안녕하세요, 흑혈랑입니다. 오늘은 체유랑 이십만 원 교환하기로 했던 거 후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요. 반값 택배로 교환을 했어가지고 이렇게 빨리 편의점에서 수령을 해왔고, 그럼 바로 뜯어볼게요. 아마 양이 많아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 준 것 같고, 일단 상자를 먼저 뜯어볼게요. 이렇게 여기는 포카 위주로 다 있는 것 같고요. 아이고 아이고. 이거를 이쪽을 먼저 볼게요. 택봉에 있던 거를. 먼저 민규 포토카드. 이게 몇 세트가, 여덟 세트가 온 것 같아요. 근데 도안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. 데이터가 되게 예뻐요. 뒷면도 진짜 예쁘고. 이게 민규. 그 다음에 우지. 이것도 데이터가 진짜 예쁘고 도안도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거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덟 세트가 왔네요. 아이고, <laughs> 제가 너무 막 뜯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홍윤 포토카드인 것 같고요. 이것도 이쁜 것 같습니다. 되게. 이것도 여덟 세트가 왔어요. 그 다음에 멜팅 포인트가 되게 많이 왔는데, 먼저 이런 도안 다섯 세트가 왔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섯 세트 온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예쁘다. 이거 되게 제 취향이네요. 이것도 다섯 세트 왔고요. 아, 멜팅은 다 다섯 세트씩 넣어준 것 같아요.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고, 이렇게 멜팅 포인트랑 그 다음에 이 포토카드는 세 세트가 온 건가? 세 세트 온 것 같아요. 이거는 우편 봉투 덤으로 챙겨준 거 이렇게 잘 도착을 했고요. 이렇게 대충 정리를 해보았고, 여기 있는 것도 먼저 볼게요. 이렇게 상자 있는 건 되게 뽁뽁이로 안전 배송을 해준 것 같습니다. 헉, 되게 많다. <laughs> 요건 이제 파분덤이랑 쿠폰이 온 것 같고요. 먼저 요걸 먼저 열어볼게요.
일단은 쿠폰이 세 장이 온 것 같고 이렇게 파본덤이 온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론 요게 미니 포토카드인 것 같고요. 요건 여덟 세트 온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도무송들을 조금 보고 싶은데 조금 섞여서 왔어요. 이렇게 구호즈 도무송 전부 다 네 세트씩 왔습니다. 그 다음으론 이렇게 연결 도무송들인데 이렇게 쿱스게 다섯 세트, 호시게 네 세트 온 건가? 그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우지 포토카드 네 세트씩 왔습니다. 그 다음에 호시 버논 포카가 여덟 세트가 왔습니다. 이런 포토카드가 여섯 세트씩 온 것 같아요. 아까 포토카드랑 시리즈로 알고 있는데 이런 미니 정사각형 슬로건들이 아마 제 기억으론 다섯 세트씩 왔을 거예요. 이게 아마 덤으로 온 것 같아요. 이렇게 단면 시리즈들이랑 매칭 다른 버전 그리고 이렇게 포토카드들 아마 덤으로 넣어줬을 거예요. 그리고 아까 있었던 <laughs> 여기 두 세트가 더 와서 총 아마 다섯 세트인 것 같아요. 여기 있던 거. 다음에 이런 도안 여덟 세트가 왔습니다. 아까 호시 연결 도무송 한 세트가 더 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포토티켓이 열 세트가 왔어요. 도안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, 이거. 이렇게 미니 슬로건들은 전부 다섯 세트씩 왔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네컷이 전부 다 다섯 세트씩 왔어요. 네컷 도안들 진짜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엽서가 아마 다섯 세트씩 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런 정사각형 슬로건들이 아마 여덟 세트씩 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총 두 도안. 이렇게 해서 체유랑 이십만 원 교환한 후기였고요. 이런 것도 같이 넣어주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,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